학교 1학년 2과 수업 시작할게요. Yummy expressions, 맛있는 표현들을 얘기해주고 있네. 자, can you think of? Think of는 떠올리다 정도로 봐주면 돼요. 당신은 떠올릴 수 있습니까? 그 어떤 English expressions, 그 어떤 영어 표현들인데 about food, 음악에, 아, 음악이래, 음식에 관한. It's a piece of cake. 딱 얘기를 해주지. 케이크라는 음식을 이용한 표현이잖아. Expression. 그것은 식은 죽 먹기다라는 표현이에요. Piece of cake이란 표현이 케이크 한 조각이지 뭐. 그러니까 케이크 한 조각감, 한 입 그냥 먹으면 끝인 그런 너무 쉽다 먹는 거. 그치? 그렇게 너무 쉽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food expressions are all around us. 모든 음식의 표현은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자, we can even find them. 우리는 심지어 찾을 수 있죠. 그들을, 음식 관련 표현을 on the breakfast table. 아침 식사 테이블에서도. 자, take a look. 살펴보다 라는 표현이죠. 자, 한번 살펴보세요. 예를 들어서 at the popular Western breakfast dish. 아주 유명한 그 서구의 서쪽 지방, 서양의 그 아침 식사 음식을, 즉 그것의 동격으로 설명해. Eggs Benedict. 이렇게 그 빵 위에 이렇게 계란을, 반숙 계란을 얹어서 이렇게 칼로 이렇게 썰어 먹는 거. 노른자 터트려서. 자, it is made with eggs, bread, Canadian bacon, salt, and sometimes cheese. 재료들을 설명을 하죠. 그래서 be made with 표현은 이것을 가지고서 만들어졌다, 말 그대로 이런 것들로 만들어졌는데 때때로는 치즈도 들어가고요. 자, did you know that? 당신은 알고 있나요? 뭐를? Each of these ingredients, 각각의 이 재료들이 has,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이걸 왜 has로 썼냐면은 each는 단수야. 그치? Each 더하기 단수지. 근데 each of는 복수를 표현을 써야 돼요. 뒤에 꼭 복수가 와야 돼. 왜냐면 each를 one of로 기억을 해주면 돼요. One of가 되면 여러 개 중에 하나니까 each of도 여러 개 중에 하나라는 뜻이 되는 거야. 그래서 each of these ingredients, 이 재료들 중에 각각의 재료들이, 그래서 each 뒤에는 복수를 쓰게 돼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 지금 each of 뒤에 복수를 쓰게 됐죠. Each 뒤엔 단수지만 these ingredients라고 복수를 쓰고 있는데 중요한 건 each가 꾸미는 것은 이 재료들의 각각이기 때문에 하나하나를 의미한다고 봐야 돼서 이 each of가 붙어버리면은 반드시 단수 동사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each로 시작을 하든 each of로 시작을 하든 each of 뒤에 복수명사를 쓰더라도 each 때문에 단수 동사를 쓴다는 거, has.
자, 이 각각의 재료들은 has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만의 각각이니까 each의 영향을 받아서 그래요. its라고 단수형이 된 겁니다. 그래서 그것만의 그런 영어적 표현을 가지는데 자, 그게 어떤 거냐면 with a story 한 이야기를 갖고 있어. Behind it 그것 뒤편에 그 뒤편에 그 표현 뒤에, 그치? English expression 의미해 주니까 단수로 쓰고 있죠? Expression을 단수로 했으니까. 자, let's find out more. 좀 더 찾아봅시다. 주제는 food 표현이 여기저기에 있다라는 거, 여기저기에 모두 다 있다라는 거. 여기 찾아서 표현을 해보고요. 찾아서 해보고 답 나와 있고 내용 일치. 이거 왜 답이 안 쓰여 있지? There 일치 붙이면 맞춰볼까? There can be food expressions on the breakfast table. 아침 식사 테이블에는 음식 표현들이 있을 수 있다. 있죠? 자, egg Benedict는 매우 유명한 음식의 이름인데 저녁용이다. Western country. 아침이죠. 자, she had egg on her face. 이런 표현이 있대. 자, 그녀의 얼굴에 egg를 가지고 있다. 즉 얼굴에 계란 묻었어. 이런 의미인데 자, 의미가 뭐냐면 she was very embarrassed. 빈칸 조심해 주세요. 매우 당황을 하다라는 표현이죠. 당황했다. 자, story behind it. 자, long ago 뒤에 있는 이야기. 자, 아주 오래전에 some crowds 어떤 관중들이요. 보고 있는 구경꾼들이 were overly responsive. 과하게, 지나치게, 과하게 그렇게 반응을 하고 있었어. 누구에게? Responsive to theatrical, 연극적 공연의 퍼포먼스들에. 자, when they did not like the performance, 그들이 그 퍼포먼스를 좋아하지 않았을 때에는요, 안 좋아했을 때야, they threw things at the performer, 공연자에게 뭔가를 던졌대. 예의 없이. 때때로 even eggs, 심지어는 계란도 던졌는데, 자, 두말할 필요 없이 당연히란 뜻이죠. 그러니까. 자, needless to say, having egg on the face, 주어 자리니까 동명사 having이에요. 이 자리도 중요합니다. 얼굴에 egg를 묻히고 있다라는 것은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매우 당황을 한다라는 뜻을 당황함을 당황스럽다는 것, 곤혹스럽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겠지? 뭐가 차이지? 앞과 뒤가?
가지고 있는 것은 당혹감을 준다. 이거 ing가 답인 것 같은데? 자, B번. 원래 문형이 없어서 수업하기 뭐지? 이 지금 여기 있는 가로에 있는 칸의 문장을 바꿔 쓰라는 건데 본문에 없는 문장인 줄 알고 찾아봤더니 있는 문장이구나. 자, 이걸 지금 not only를 문 뒤에다 쓰면 어떻게 되죠? 도치가 일어나죠. Not only를 문장 맨 앞에 끌어다 쓰게 되면은 반드시 뒤에 어떤 어순? 의문문 어순을 만들어줘야 돼. 뭐뭐일 뿐만 아니라 라는 뜻이지. 그래서 의문문 어순이 되려면 not only가 앞으로 빠져나오고 지워지니까 남는 the appearance looked funny가 의문문이 되면서 어떤 구조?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에서는, 자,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에서는 의문문이 되려면 do 동사가 와야 되죠. 근데 과거기 때문에 did가 오게 되고 반드시 did가 생성이 돼야 돼. 그리고 주어인 누가 와야 될까? 의문문은 do 주어 동사 원형이죠. 그러면 did 주어 the appearance. 그 외모가, 그 외형이 웃겨 보였을 뿐만 아니라 look funny 이렇게 되겠지. 특히 이 자리에 look이 원형이 되는 것 중요하겠죠. looked에서 look으로 바뀐 거 did가 왔기 때문에. 그치? 이거 중요한 구문이고 여기 다시 한번 써보세요. 정리해서. 그 외모가 굉장히 우스꽝스러워 보였을 뿐만 아니라 그건 당연한 건데 but it also 그것은 또한 but also죠. 의미했다. meant 어떤 걸 의미했냐면 that the performer 그 공연자가 매우 나쁜 공연을 했다라는 거겠지. Had given 주었다는 거야. A poor performance 아주 나쁜 공연을 했다는 얘기지. 오늘날 today we no longer throw eggs at people on stage. 무대에 있는 사람들에게 달걀을 더 이상은 던지진 않아요. 자, 근데 이번엔 no longer를 주어 자리에 놓고 no longer도 not의 부정어휘가 함께 있는 부사기 때문에 부정문 도치 not only처럼 이루어집니다. 요가 부정문 도치 중요해. 자, 그럼 앞에다 맨 앞에 no longer 써보자.
No longer 쓰고 남은 문형을 어떻게 하라고? 여기 있는 남은 문형을 의문문 형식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we no longer throw eggs at people on stage는 no longer가 지워지면서 throw를 어떻게 바꿔야 돼? 일반 동사니까 현재라서 do 동사로 바꿔주고 do we 동사 원형 throw 이렇게 되겠네. Throw eggs at people on stage. 자, 무대에 있는 사람에게 더 이상은 뭐뭐하지 않고 있습니다. 더 이상은 계란을 던지지 않습니다. No longer do we throw. 자, but we still use the expression. 우리는 여전히 그 표현을 쓰죠. Egg on one's face. 누군가의 얼굴에 계란들이란 표현을 씁니다. To mean, 의미하기 위해. 무엇을 의미하기 위해? 아주 중요하겠지? 그냥 서술형 쓸 줄 알아야 돼요. 당황스러운 상황을 의미하기 위해서. 당황감을 주는 그러한 상황. Situation. 자, the driverless car is the greatest thing since sliced bread. 자, 해석 위에 나와 있죠? 잘 점여져 있는, 잘 점이게 잘린, 얇게 잘린 빵 이래로 가장 위대한 것이 바로 무인 자동차다. 이렇게 얘가 아마도 빗대어서 얘기하는 대상이 될 것 같아. 자, 무슨 의미냐면 driverless car가 무인 자동차가 드라이버가 없는 이라니까 무인의란 뜻이지. 무인 운행의 이런 뜻일 거야. 무인 운행 자동차가 아주 위대한 발명품이라는 거야. 얘도 빈칸 조심해야겠네요. 빵을 얇게 잘라낸 식빵 있잖아. 그게 굉장히 큰 발명품이라는 식으로 얘기를 빗대서 하는 거겠지. 자, 뒤에 숨은 이야기. 자, 비록 bread가 인류를 3만 년 이상 동안 먹여 살려 왔을지더라도 has fed 먹여 살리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먹여 살리다. 사람이 뒤에 오면은 뭐 이런 식으로. 그랬을지더라도 it was not mass produced until the Industrial Revolution. 그것은 대량으로, mass하면 엄청나게 많은이란 뜻이에요. 대량의 그러한 대량 생산된 PP지. 자, 그것은 대량 생산되진 않았었어. 뭐뭐 할 때까지는, 그 산업혁명 시대까지는. 자, 그러면 여기서 재밌는 거는 not blah blah until 표현을 보는데 until 이하를 하기까지는 이것이 아니었다라는 표현은 이건 이렇게 이해해야 돼. Until blah blah를 하고 나서야 Mass produce가 되었다. 뭐, 뭐뭐뭐뭐가 되다. 이렇게 이해해주면 돼요. 이것도 도치가 가능해요. Not과 until 전치사구를 함께 도치시킬 수가 있어요. 밑에 한번 내려볼게. A 어딨니? A. 여기 있지. 자, 어떻게 도치를 했냐면은 문장 중간에는 not과 until을 그대로 until 이하에 있는 문장까지 그대로 끌고 오고 그 뒤에 의문문 어순이 돼야겠지. 아까처럼. 왜냐면은 until이 부사인데 부정어 not과 만나서 부정부사 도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부사 도치는 의문문 어순으로 뒤에가 이루어지면 돼서 비동사가 있을 땐 주어 동사 자리만 바꾸면 되니까 간단해지겠지, 그치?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떤 의미가 되냐면은 not until blah blah 동사 주어 이런 구조인데 컴마는 없습니다. 컴마는 안 써도 돼. 자, 이러면은 blah blah 하고서야 주어가 동사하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그 산업혁명이 되고서야 그것이 대량 생산되었다. 똑같은 표현으로 이 not until blah blah의 내용을 강조하고자 하는 강조 구문을 만들 수도 있는데 그래서 it is와 that이 쌍따옴표 같은 강조의 역할을 해줘요. 별 의미 없어. 그 사이에 not until 내용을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 자, it was not until the Industrial Revolution that이 되면서 that 뒤에는 이제 의문문 어순이 아닌 평서문 어순으로 that 뒤엔 주어 동사 어순을 써야 되니까 주동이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것은 똑같아요. 표현은. 이것도 이렇게 이해하면 돼. It is not only, not until A that 주동 이렇게. 여기도 A라고 해놓을까? 보기 편하게. A 하고서야 주어가 동사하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같은 의미로 only after 표현을 쓸 수 있는데 not, 뭐 not until이나 only after나 같죠. 똑같아요. 얘랑 얘랑 구조가. 이거 이거 하고서야 동사 주어 순으로 얘도 부정문 도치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even after the Industrial Revolution, 그 산업혁명 심지어 산업혁명 이후에 자, brought the convenience of factory produced bread to the dining table. 그러니까 지금 even after가 컴마까지 이끌고 있고요. 이게 주어가 되고 brought가 동사가 돼. bring의 과거 형태죠.
자, 그래서 산업혁명이 가지고 온 후에도 무엇을 가지고 왔냐면은 convenience, 편리함을 가지고 왔어. 무엇에? 공장에서 생산된, 공장에서 공장 생산이 되고 있는 그러한 빵의 편리함을 가져온 이후에도 어디에다가? To the dining table, 식탁에다가, 우리가 밥 먹는 식탁에다가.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people still had to cut it by hand. 사람들은 심지어 그것을 아직도 여전히, still 여전히, had to, have to의 과거 형태로 해야만 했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잘라야만 했어. 손으로 잘라야 했어. 자, 오토 프레드릭 로베더라는 사람이 아이오와주에 온 사람인데 그 사람이 발명해내. 첫 번째 빵인데 그게 어떤 거냐면은 첫 번째 빵 그 자르는, 저미듯이 자르는 기계를 만들어내요. And put it into service, 그리고 그것을 상용화하기 시작해. 그러니까 서비스로, 서비스의 상태에 도달해서 사용하기 시작하다라는 표현이에요. Put it into service. 그것을 사용하기 시작하다. 1928년도부터. 자, several bread companies, 몇몇의, some이나 뭐 several이냐, 몇몇의 그런 빵 가게들이 사용했어. 이 기계를. 그리고 advertised, 광고를 했어. 뭐를? Sliced bread, 그런 점여져 있는 빵을 무엇으로서? The greatest forward step, 아주 위대한 진보, 나아가는 그 발걸음이니까 그냥 진보라고 보면 돼. 앞으로 향하는 발걸음. 자, in the baking industry에서 빵 만드는 제빵 산업에서, 그치? 자, since 왜냐면 빵이 포장이 되어지니깐가? 이거 답이 없니? 답이 없으면 내가 어떻게 하니? 자른 빵을 제빵 산업에서 빵이 포장된 이래로 가장 위대한 진보라고 광고했습니다. 아, 이거 이래로구나, 이래로. Bread was wrapped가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Had been wrapped인가? 잠깐만, 원래 구문을 봐야겠다. Was wrapped가 맞네요. 빵, 이거 뭐뭐 이래로란 뜻으로 빵이 포장이 되었던 이래로 산업에서 베이킹 산업의 최고의 진보로서 이것을 언급을 합니다. 광고를 했습니다. From there, 바로 거기에서, 그런 진보 과정에서 그 표현은요, 그 표현, the expression the greatest thing since sliced bread 라는 표현이지.
그치? 동격으로 보면 될 것 같아. 그 표현이 바로 was coined. coin은 동전이라는 뜻도 있지만 새로운 말을 만들어내다라는 동사로 쓰여요. 그래서 수동태로 만들어졌다. 새 단어가 만들어졌다. 뭘 하기 위해? 그 위대한 발명을 지칭하기 위해, 가리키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도 빈칸 조심. Wonderful invention. 이 바로 sliced bread가 바로 요거를 지칭한다는 거지. 풀어보시고요. 일단 여기까지.